백미러 자리를 맡고 있는 백미러 캡을 분해합니다. 일자 드라이버나 동전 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미러 캡 분리가 간단히 끝났습니다. 구성품으로 봉지걸이 본품과 고정 볼트, 그리고 부싱이 있습니다. 먼저 볼트를 통과시켜준 다음 봉지걸이 아래쪽으로 부싱이 통과하게 합니다. 백미러 자리에 봉지걸이를 올려놓고 조여줍니다. 처음에는 손으로 가조립한 뒤 나중에 렌치로 마무리합니다. 자유롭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를 잡아줍니다. 위치를 잡은 후 육각 렌치로 조여줍니다. 이어서 앞부분도 원하는 방향에 맞춰 볼트를 조여줍니다. 가조립이 완료되었으면 움직이지 않게 적절히 조여줍니다.